지난 2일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유럽 동맹국들을 대상으로 화웨이와의 협력 중단을 촉구한 데 이어 12월 3일에는 벨기에 브뤼셀에서 열리는 EU 정보통신 장관회의를 하루 앞두고 화웨이 장비를 사용하는 유럽 국가들에 대해 경고장을 보냈습니다. 미국은 화웨이가 중국 인민해방군과 연계를 유지하고 있고 네덜란드, 체코, 폴란드에서의 스파이 활동에도 연루된 상태에 독일과 이스라엘, 영국, 미국 등의 해외 경쟁자들로부터 지적재산권을 탈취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알제리, 벨기에, 시에라리온과 같은 국가에서 뇌물수수 및 부패한 관행을 저지른 혐의도 있기 때문에 유럽 국가들이 그들의 중요한 인프라에 대한 통제권을 화웨이에 넘겨주지 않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은 지금 유럽과의 공조를 통해 화웨이 사용을 막음으로써 중국을 견제하려 하고 있는데요. 미국은 화웨이 사용 금지에 대해 유럽을 설득하기 위한 근거로 계속해서 제기되어 온 backdoor로 인한 보안상의 문제를 제시했습니다. 2011년부터 화웨이의 네트워크 장비, 스마트폰, 노트북까지 backdoor와 관련한 사건들이 많이 발생해 왔었는데요. 2016년에는 미국에서 판매된 화웨이 핸드폰에서 backdoor가 발견되기도 했으며 미국 보안기업 파이나이트 스테이트에서 558개의 화웨이 제품에 대한 보안 점검 결과 화웨이 펌웨어 이미지 중 55%는 최소 하나의 잠재적 backdoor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거기에 더해 심지어 화웨이 폰에서는 3일에 한 번씩 스마트폰의 통화, 문자 등의 모든 정보를 중국에 있는 서버로 전송하는 것이 발각되자 화웨이에서는 이를 실수라고 하면서 보안 패치를 통해 수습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설득에도 불구하고 유럽은 미국의 의도대로 움직이지 않고 있는데요. 유럽의 국가들은 화웨이의 제품이 기술이 좋고 저렴하기 때문에 다른 대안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렇게 미국의 설득을 거절한 국가는 독일, 영국, 헝가리, 포르투갈 등으로 점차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대해 미국의 폼페이오 장관은 한국 기업인 삼성이 그렇듯 에릭슨, 노키아와 같은 유럽 기업들도 고품질과 가격 경쟁력을 갖춘 5G 장비들을 생산하고 있다며 화웨이의 대안으로 한국의 삼성을 거론했습니다. 또한 폼페이오 장관은 이들 회사는 공정하게 경쟁하는 합법적인 상업 행위자들이라고 추켜 세운 뒤 그들은 행위에 대한 책임을 지는 민주국가들의 본사를 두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이 화웨이를 비난하며 삼성 추켜 세우기에 나선 것은 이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애플을 지원 사격하며 삼성에 대한 견제성 언급을 해온 것과는 모순되는 모습이긴 하지만 그 말은 곧 현재로선 미국에게 화웨이를 유럽에서 배제시키기 위해서 제시할 수 있는 대안으로는 삼성만한 기업이 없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폼페이오 장관이 중국 화웨이에 대해 직설적인 발언을 쏟아내자 이에 대해 중국도 공식 입장을 표명하며 강력히 반발했는데요. 화춘잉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3일 정례 브리핑에서 폼페이오 장관의 발언에 대해 지금까지 어떤 국가나 회사, 개인도 화웨이가 그들의 안보에 위협이 된다는 확실한 증거를 제시한 적이 없다. 올해 5월에는 독일의 한 매체가 영국과 독일 정보기관의 다년간 조사에도 화웨이의 backdoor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보도를 냈다라고 반박하며 폼페이오 장관의 말은 아무런 근거가 없는 거짓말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이렇듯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전면전으로 확대되어 가는 가운데 중국이 과연 미국의 압박을 얼마나 견뎌낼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미국은 결국에는 어떤 방식으로든 유럽을 설득해 화웨이 사용의 배제를 이끌어낼 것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유럽에서 화웨이가 배제된다면 삼성은 가장 큰 수혜를 입게 되고 5G 네트워크 시장에서 확고한 선두주자로 발돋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상 딜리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